안녕하세요. 실시간에 낀 다빈입니다. 오늘은 키네로 편집해요. 에이, 안녕. 아니, 내 펜밥이 이랬든 저랬든. 싫어. 내가 왜? 난 이 폰트가 좋아. 아니, 싫다고, 싫다고. 난 이 펜방이 좋아. 그리고 좀 재촉하지 마. 그리고 너도 펜방 이상해. 옛, 옛날 것만 쓰고. 네 취향이니까, 뭐 그러니까. 왜 할 말 없어? 아니긴 뭘 하냐. 응, 괜찮아. 실시간 꺼요. 아, 폰트가 많아지면. 아, 내가 좀 링크로 들어가야지. 오, 내가 갖고 싶었던. 안녕하세요. 실시간에 낀 다빈입니다. 오늘은 야채 폰트를 샀어요. 네. 네, 제 친구가 링크 줘서 거기에서 다운받았는데, 여기요. 헉, 그럼 지울게요. 그래요. 네, 레이야, 나와라. 레이야, 너 불폰 다운 링크 어디서 났니? 넌 진짜 답 없네. 우리 선절이고 학교에 소문낼게. 그리고 저격할게.
슬라임 만지고 싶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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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보고 싶다. 아, 응, 응. 나 실시간 중이니까. 뭐? 어프라, 이게 무슨 소리야? 아, 참고로 이 프로필은 네이버에 없어. 응, 응, 심심하네. 마피아나 하죠. 오케이, 그럼 고고. 오, 경찰. 자자, 다들 직공하다. 난 심해. 일단 경찰에 가면 마피아가 날 죽일 거니까. 응? 내가 경인데 선이가 마비인가? 어. 나는 내가 경인데 선이가 경이라고 했으니 선이. 오, 이놈 선이군. 다시 내가 경인데 선이가 마비야. 응, 아니야. 오, 재밌띵. 실시간 거야.